우정의 첫 꽃임. 내 이름은 윤지아이고 열일곱 살이야. 또래 아이들과는 달리 나는 더 이상 미래를 꿈꾸지 않아. 열네 살 때부터 희귀한 퇴행성 질환과 싸우고 있거든. 시간이 지날수록 내 생명을 조금씩 앗아가고 있어. 많은 의사들이 내가 강하다고 말해. 예상보다 오래 버텼다고도 해. 하지만 두 달 전 마지막 검사 결과는 분명했어. 남은 생명은 약 육 개월, 어쩌면 그보다도 짧을지 몰라. 그때부터 나는 무언가를 기다리듯 날을 세지 않아. 대신 매 순간을 소중히 모으기 시작했어. 마치 숨결 하나하나가 꽃잎처럼 느껴졌지. 내 세상은 작아졌어. 집, 병원, 그리고 병원 정원에 있는 벤치. 나는 그곳에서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내. 그 정원에서 나는 처음으로 서준우를 만났어. 그는 어딘가 길을 잃은 사람처럼 보였어. 바닥이 꺼진 것처럼 휘청이며 벤치에 앉았고 허공을 멍하니 바라봤지. 그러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어. 처음 와본 거야? 내가 물었어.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 눈이 빨갰고 손에는 구겨진 흰 봉투를 들고 있었어. 그런 고통의 눈빛은 익숙했어. 내 얼굴에서도 자주 봐왔으니까. 나는 지아야. 여기 오면 숨 쉬는 것 같아서 좋아. 조용히 말을 건넸어. 준우예요. 서준우. 나 검사 좀 받았는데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어. 하지만 불편하지 않은 침묵이었지. 준우는 내가 그리던 그림을 바라봤어. 데이지, 무궁화, 그리고 가장 많이 그렸던 거베라. 거베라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야. 항상 웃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좋아해. 고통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잊지 않게 해주는 꽃 같았거든. 이 꽃들, 거베라 맞죠? 응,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야. 힘든 시기에도 기쁨을 의미하거든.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 그림 속 거베라를 바라보다가 이런 말을 했어. 절대 잊을 수 없는 말이야. 그럼 다음에 꼭 하나 가져올게요. 당신이 계속 웃을 수 있도록요. 농담처럼 들렸지만 다음 날 그는 정말 노란 거베라 한 송이를 들고 나타났어. 수줍은 미소와 함께 말했지. 약속은 약속이니까요. 그렇게 우리 사이에는 꽃과 미소, 그리고 작은 이야기들이 오가며 우정이 싹트기 시작했어. 그는 아직 정확한 진단을 모르고 있었지만 뭔가 심각하다는 건 느끼고 있었어. 난 알아봤지. 그의 눈에서 나와 같은 두려움을 봤으니까. 우리는 금세 가까워졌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벤치에서 만났지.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과 영화 감독이 되고 싶다는 꿈, 좋아하는 영화들에 대해 얘기했어. 나는 내 그림과 좋아하는 색들, 그리고 이제는 그가 매번 가져오는 거베라에 대해 이야기했지.
언젠가 내가 떠나야 할 날이 오면, 그가 어느 추운 오후에 말했어. 당신처럼 용감한 사람은 본 적 없었다는 걸 꼭 기억해줘요. 그건 용기가 아니야, 준우야. 바꿀 수 없는 걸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거지. 내가 대답했어. 바람이 살랑 불어오며 그림 속 꽃잎이 흩날렸지. 우리의 만남은 점점 더 특별해졌어. 그리고 그가 결국 말기 림프종 진단을 받았을 때 예상 수명은 약 삼 개월이었어. 그는 울지 않았어. 대신 붉은 거베라 한 송이를 들고 내 옆에 앉아 말했지. 왜 내가 이 꽃을 좋아했는지 이제 알겠어요. 어둠 속에서도 이 꽃은 세상을 밝게 해주니까요. 그 순간 무언가 달라졌어. 우리는 더 이상 단순한 친구가 아니었어. 고통을 넘어선 순수하고 진실한 사랑으로 이어졌지. 하지만 알고 있었어. 시간은 잔인했고 우리의 색은 점점 흐려지고 있었어. 여전히 매일같이 병원 정원에서 만났다. 거기엔 우리의 시간, 우리의 웃음, 우리의 눈물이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었다. 서준우는 여전히 나에게 거베라를 가져다 주었고 난 그 꽃을 노트에 정성스럽게 그렸다. 마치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꽃이 우리 시간을 기억해 줄 거라고 믿는 것처럼. 그날도 바람이 살랑이는 오후였다. 준우는 이번엔 분홍색 거베라를 가져왔다. 꽃말은 감사. 그는 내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네가 아니었으면 나 이 병원에 매일 오는 거 못 견뎠을 거야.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 서로를 위해 태어난 것 같아. 짧게라도 우리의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다. 병이라는 그림자가 짙어질수록 우리는 더욱 서로를 의지했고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병원 복도를 걷는 순간도 특별했고 함께 영화를 보며 웃는 것도 소중했다. 준우는 가끔 집에 돌아가지 않고 병원에 남아 내 옆에 앉아 밤을 새우기도 했다. 우리는 서로의 시간이자 위로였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갑작스레 열이 나고 호흡이 가빠졌다. 응급실로 실려가며 희미하게 보였던 것은 준우의 손에 쥐어진 하얀 거베라였다. 그는 눈물을 머금고 나를 바라봤다. 아직, 아직 안 돼. 제발. 며칠 동안 나는 의식을 잃은 채 중환자실에 있었다. 눈을 떴을 때 병실 벽에는 거베라 꽃잎이 빼곡히 붙어 있었다. 누가 봐도 서준우의 손길이었다. 꽃잎 하나하나에는 손글씨가 적혀 있었다. 오늘도 기다릴게. 다시 웃어줘. 너 없는 하루는 색이 없어. 그 편지 같은 꽃잎들을 보며 내 눈에는 멈출 수 없는 눈물이 흘렀다. 그 순간 내가 살아있는 이유가 분명해졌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것.
며칠 뒤 나는 회복해서 다시 정원으로 나갈 수 있었다. 준우는 내가 돌아온 걸 보자마자 안겨왔다. 그날 그는 말했다. 나 이제 알았어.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지. 그래서 너한테 하나 말할 게 있어. 뭔데? 그는 작은 상자를 꺼냈다. 안에는 다섯 송이의 거베라가 그려진 목걸이가 있었다. 각각의 꽃은 우리가 함께한 날들을 상징했다. 우리가 함께한 다섯 달, 그리고 앞으로 남은 한 달이든 하루든 어떤 날이든 난 너와 있을 거야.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이 계속 흘렀지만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사랑과 감사, 그리고 삶을 온전히 느끼는 순간의 눈물이었다. 하지만 우리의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다. 준우의 몸도 점점 쇠약해졌고 나는 밤마다 그의 고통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럼에도 그는 항상 웃으며 말했다. 우리는 끝나는 게 아니야. 언젠가 다른 세상에서 다시 만날 거야. 그리고 그곳에서도 난 매일 너한테 거베라를 줄 거야. 우리의 사랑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죽음마저도 우리를 더욱 단단히 묶어주고 있었다. 남은 날들을 우리는 두 손으로 꼭 붙잡고 살아냈다. 함께 노래하고 사진을 찍고 하늘을 바라보며 미래를 상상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내가 먼저 무너졌다. 다시 열이 오르고 숨이 차올랐고 이번엔 정말 돌아올 수 없다는 걸 느꼈다. 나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준우야, 기억해줘. 우리 이야기, 거베라, 그리고 나. 너는 나의 마지막 색이야. 그는 끝까지 눈물을 보이지 않았다. 단지 나를 꼭 안고 마지막 거베라를 내 머리맡에 놓았다. 보라색 거베라. 그 꽃말은 영원한 사랑. 그날 밤 나는 세상의 빛을 천천히 닫았다. 하지만 내 안엔 아직도 준우의 온기, 그의 거베라, 그의 사랑이 남아 있었다. 그날 이후 정원은 더 이상 같지 않았다. 나 윤지아가 떠난 그 자리엔 더 이상 웃음소리가 없었고 하늘도 그날따라 유난히 흐렸다. 서준우는 매일 그 벤치에 앉아 거베라를 들고 있었다. 때로는 노란색, 때로는 빨간색, 마지막엔 항상 보라색. 그녀가 가장 마지막에 받았던 꽃, 그 꽃을 그는 잊지 않았다. 오늘은 우리 만난 지 일 년 되는 날이야, 지아야.
내가 그렸던 그림들 다 보관하고 있어. 너처럼 웃는 꽃은 아직 못 봤어. 여기 있으면 너와 얘기하는 기분이 들어. 그의 마음은 그대로였고 시간은 잔인하게도 그 마음을 녹여내지 못했다. 세상이 바뀌어도 그는 변하지 않았다. 늘 그 자리에 있었다. 변한 건 그의 몸이었다. 암이 그의 몸을 갉아먹고 있었고 통증은 더 자주 찾아왔다. 하지만 준우는 병원에 가는 걸 거부했다. 마지막까지 그녀와 함께했던 그 정원을 지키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의 가족은 울며 설득했지만 그는 말했다. 내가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곳이 여기였어요. 지아랑 함께했던 그 시간, 다시는 못 돌아오겠지만 여기선 느낄 수 있어요. 그녀의 숨결, 웃음소리, 따뜻한 손길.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 봄날 아침, 정원에 또 하나의 거베라가 놓였다. 그날은 서준우가 세상을 떠난 날이었다. 그의 손에는 작고 낡은 스케치북이 쥐어져 있었고 그 속엔 지아가 그려준 꽃들과 자신이 쓴 수많은 편지들이 있었다. 지아야, 이제 곧 너를 만나러 가. 그곳에서도 나 매일 거베라를 줄 거야. 우리 다시 색이 가득한 세상에서 웃을 수 있을 거야. 그는 그녀의 옆에 묻히길 원했다. 가족은 그의 뜻대로 병원 뒤 정원의 작은 구석에 두 사람을 나란히 안치했다. 두 무덤 사이에는 작은 의자가 놓였고 그 위엔 거베라 꽃다발이 매일같이 바뀌고 있었다. 그 꽃을 놓고 간 사람은 바로 그들의 가장 친한 친구였던 강혜운이었다. 지아와 준우가 병원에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켜봐 왔던 그녀는 두 사람의 사랑을 누구보다도 깊이 알고 있었다. 혜운은 무덤 앞에 앉아 조용히 말했다. 나는 아직도 너희를 꿈에서 봐. 두 사람은 항상 웃고 있어. 꽃밭에서, 밝은 빛 속에서 손을 잡고 춤을 추고 있어. 내가 살아있는 동안 매년 이 자리에 올게. 그리고 너희가 가장 좋아했던 꽃, 거베라 꼭 놓고 갈게. 혜운은 마지막으로 무덤 앞에 무릎을 꿇고 두 사람의 이름을 손끝으로 살짝 쓸어내렸다. 그리고 살며시 미소 지으며 말했다. 너희 사랑은 끝나지 않았어. 세상이 기억할 거야. 이 거베라처럼 해가 지나도 다시 피어날 테니까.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따뜻했다. 무덤 앞에 거베라 꽃이 피 살랑이며 흩날리고 있었다. 마치 두 사람의 사랑이 아직도 이 세상 어딘가에 살아있다는 듯이.
그날 이후 정원은 다시 살아났다. 병원에 입원한 아이들은 그 벤치를 찾아와 앉았고 스케치북을 열고 그림을 그렸으며 거베라를 그렸다. 누군가는 말하길 밤마다 그 정원에서 두 명의 젊은 연인이 손을 잡고 걷는 모습이 보인다고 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진실처럼 퍼져나갔다. 왜냐하면 그 사랑은 진짜였으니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